3, 30, 1000 재건축 아파트 몸테크하는 법, 돈 되는 아파트 찾는 법. 숫자 딱 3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역에서 3분 거리, 30년 이상, 1000세대 이상. 이 정도면 어렵지 않아 라는 분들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초등학생도 할 수 있습니다. 위에 보면 사용 승인일 있습니다. 30년 눌러주시면 오늘의 핵심 숫자입니다. 그 옆에 세대수를 눌러서 1000을 눌러주십시오. 1000세대 이상 설정하면 끝! 쉽죠? 재건축 패스트트랙 때문입니다. 30살 넘은 아파트는 재건축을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. 또 1000세대로 찾은 이유는 회사도 돈이 돼야 추진을 하게 되겠죠. 커트라인으로 1000세대 이상 아파트를 찾는 겁니다. 또 마지막 숫자 하나, 지하철 3분 거리, 초역세권 대단지 신축 아파트, 사용 승인일 30, 세대수 1000 이렇게 필터링을 한 뒤에 그냥 지도 움직여 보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나왔던 아파트들 많지 않죠? 무료 상담 게시판에 글을 남기시면 명쾌한 해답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.